말씀 암송 이사야서 40장, 예레미야서 33장, 마태복음 11장, 이사야 41장, 사도행전 1장, 마태복음 6장 복습하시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 시작. 이사야서 40장 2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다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서 40장 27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레미야서 시작. 예레미야서 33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서 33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아멘. 마태복음 시작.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아멘. 이사야서 시작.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 아멘.
사도행전 시작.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아멘. 마태복음 시작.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오늘도 2단계 3주차 말씀 암송이 계속 진행되는데 온라인으로 말씀을 암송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 랜선을 넘어서 와이파이를 넘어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기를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전도서 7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전도서 7장 1절부터 14절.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소리는 솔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을 명철을 망하게 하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마음의 품에 몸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리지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전도서 7장에서는 A가 B보다 낫다, 무엇이 무엇보다 낫다라는 표현을 1절, 2절, 3절, 5절, 8절, 10절에 하면서 비교급으로 뭐가 더 나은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이게 뭐 좋은 이름과 기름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 싶은데, 우리말로도 약간 언어상 이름, 기름, 라임이 있지만 히브리 말로도 토브, 쉔, 좋은 이름이 또 토브, 미토브, 슈멘, 슈멘이란 말은 기름이거든요. 쉔과 슈멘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이름이 기름보다 낫다. 아마 기름은 고대사회 감람나무의 열매에서 짠 기름이나 올리브 기름과 같은 또는 향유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비싸겠죠. 그래서 경제성이 있는 것보다 그 사람의 존재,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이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것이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슬픔이 웃음보다 낫고 나은 것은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이 앞장에서는 즐거워하며 음식을 먹고 낙을 누리는 것보다 아름답고 선한 게 없다, 선을 행하는 것보다 좋은 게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그러면 이게 또 안 맞잖아요. 그래서 앞뒤 문맥으로 살펴본다면 장례식장에 가서 슬퍼하는 것이 웃음보다 낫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4절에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그 시대에 알아맞은 감정의 표현을 말하는 겁니다. 웃어야 할 때 웃고 울어야 할 때 울어야 되는데 장례식장 가서 웃고 또 잔치집 가서 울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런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 우매한 자의 노래, 일의 끝, 참과 시작, 그리고 참는 마음, 뭐가 교만한 마음, 옛날과 오늘, 이런 것들을 낫다라고 비교하는 그것에는요, 이게 뭐가 더 낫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가치를 얘기하는 것 아닙니다. 영어로도 better, good, better라고 얘기하죠. 베스트라는 표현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지혜는 이게 더 좋고 이게 덜 좋다라고 할 만큼 비교가 가능한 것을 일반적인 지혜 혹은 지식이라고 얘기합니다. 당장에 우리가 소비자가 되어서 물건을 살 때에도 거기 사용 후기를 읽어봅니다. 후기를 읽어보고 좋아요, 별점이 몇 점인지 이 식당 이 식당 점수로 비교하기도 합니다. 가보지 않아도 우리는 이 식당들을 비교합니다. 이거는 가성비가 좋고 여기는 분위기가 좋고 여기는 가심비가 좋고 여기는 뭐 데이트하기가 좋고 여기는 양을 많이 먹을 수가 있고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데 뭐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주관적이죠. 전도자가 여기서 이게 이것보다 좋고 이게 이것보다 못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의 근본적인 이야기는 이게 좋은 걸 취사 선택해라 라는 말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은 비교할 만한 가치 있는 것을 좋고 나쁨을 비교할 수 있는데 이것도 헛되다라는 겁니다. 이게 최고는 아니다라는 거죠. 최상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서울대학교가 경북대학교보다 낫다라고 해서 서울대학교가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전에 한번 그런 표현 썼지 않습니까? 연세대학교 다니는 친구랑 고려대학교 다니는 친구가 둘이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밥을 먹다가 야, 이 코로나 때문에 연고전도 못하고 참 재미가 없다. 대학 다니는데 줌으로 수업하고 연고전 언제 하냐 이랬더니 고려대학교 다니는 친구가 연고전이라니 고연전이지 라고 얘기했어요. 앞에 고려대가 먼저 들어가야지. 아니 사람들이 다 연고전이라고 하지 않냐 했더니 야, 가나다 순으로 해도 고려대 연세대지 않냐, 고연전이지. 너 참 무식하다. 스카이라고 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이렇게 막 윽박을 지르니까 연세대 다니는 친구가 너는 스카이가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라고 들었느냐? 아니야. 서울대, S, K 그리고 Y, 연세대. 고려대는 없어. 그랬다고 그래요. 둘이 막 싸웠답니다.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내가 낫다, 네가 낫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부부싸움도요. 내가 잘했다, 네가 잘했다, 내가 낫다, 네가 낫다, 니는 안 그랬나, 니는 안 그랬나 이러고, 형제간에서도 서로 누가 더 나은지 키를 겨루게 하는 거죠. 세상에서 이렇게 키를 겨루는 것을 고대 이래로 내려오는 유명한 진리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도토리 키재기. 도토리를 주워다가 쭉 키를 재봤는데 고놈이 고놈이고 고놈이 고놈인데 뭐 크다고 그게 더 낫겠습니까? 적다고 그게 더 못하겠습니까? 다 갈아서 묵이나 만들어 먹지. 이게 이름이 기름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이 절대 가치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해서 매일 초상집에만 가 있는 게 그게 아니에요. 초상집에 가 있거나 잔치집에 가 있거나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거나 좋은 기름을 가지고 있거나 나거나 살거나 태어나거나 죽거나 또는 책망을 듣거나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거나 이게 이것보다 낫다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이 뒤에 쭉 읽어가 보면요, 영원한 것을 두고 봤을 때 그냥 다 거기서 거기다, 거기서 거기다라는 것을 의도하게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한 구절 딱 떼서 이게 더 낫다라고 얘기한다면 그러면 그것이 최상인가? 아니올시다. 예를 들어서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고 해서 기름 버리고 이름만 붙들고 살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 이름이 진리의 이름, 구원 얻는 이름, 예수의 이름도 아니지 않겠습니까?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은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니까 인내하라라고 하는 하나의 교훈을 얻을 수 있지만 끝났다고 해서 일이 끝났습니까? 오늘 저녁에 일이 끝났으면 내일이 일이 없습니까? 오늘 저녁에 일이 끝나니까 아유 시작할 때는 이거 언제 다 시작하나 싶었는데 일이 끝나니까 아유 이제 한시름 끝났다. 이제 어제 그제 기말고사를 딱 치고 나니까 학기 시작할 때보다 학기 끝이 좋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학기가 끝나자마자 뭐 겨울에 사역에 설교에 뭐 이제 밀린 심방에 쭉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저는 늘 그렇게 말하잖아요. 개학하면 방학 기다리고 방학하면 개학 기다린다. 다 똑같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현실이든지 시간이든지 무엇이 좋다 나쁘다 비교할 수는 있지만 절대적이진 않다. 오늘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를 살고 있는 이 MZ 세대라든가 뭐 Z 세대라든가 포노 사피엔스라고 하는 이제 폰과 함께 태어난 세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절대적인 가치가 무엇이 더 낫다, 절대적으로 낫다 이런 거는 사실 의미가 없더라고요. 뭐 sum up을 하고 또 여기에 뭐 이게 최고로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더 좋은 게 나타나면 끝나버리지 않습니까? 최상급 가치라고 하는 건 이 땅에 없어요.
1등을 했는데 1등보다 더 기록을 갱신해버리면 그 역사 속에서 또 사라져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지혜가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하면서 11절부터 14절에 결국은 이 모든 것은 유한하고 한계가 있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결국은 우리가 이게 좋다 이게 좋다고 해도 한날 하나님이 이걸 굽게 하면 이게 좋은 게 될 수도 있고, 이걸 굽게 하면 이게 좋은 게 될 수도 있고, 결국 이게 제가 이렇게 본문을 읽어보면서 느끼는 14절의 본문의 결론은 한마디로 엿장수 마음대로죠. 우리 하나님은 엿장수십니다. 그래서 병 가지고 온 애에게는 엿가락 두 개를, 머슴에게는 엿가락 두 개를 줬는데 병도 없고 요구르트 통 하나 들고 오는 이 깐난쟁이 애기가 아장아장 걸어서 엿주세요 엿주세요 그러면 이 엿장수가 기분이 엄청 좋아서 엿가락 세 개를 줍니다. 그러면 이 꼬마 병 두 개 들고 온 꼬맹이가 왜 쟤는 플라스틱 병 한 개 들고 왔는데 엿가락 세 개 주고 왜 나는 두 개 줘요? 라고 얘기하면 엿장수 마음대로다. 왜? 엿장수가 엿 자르기 나름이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불가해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질문을 해요. 어제도 어느 심방에 가서 어떤 청년이랑 대화를 하는데 하나님이 도대체 있기는 있느냐? 왜 내가 말한다고 안 들어주시느냐? 내가 비록 잘못을 좀 했다 치지만 그것 때문에 안 들어주시면 하나님 억수로 못된 분 아니냐? 나는 천국과 지옥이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다가 만약에 있다면 나는 그냥 지금 지옥 가서 사탄이랑 손잡고 하나님을 확 없애버리겠다. 이런 이 입에 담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할 때 그 안에 있는 분노라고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절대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내가 절대자인 거죠. 내 판단이 절대자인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뭘 느끼는가 하면 이 내 몸뚱아리 하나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게 느껴질 때마다 사람이 크면 어떻게 되느냐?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이듯이 계속 스스로 고개를 숙여요. 내가 알고 있는 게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 또 내 말이 확실하게 맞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니면 아닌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법정에서도요, 억울한 재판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제도 어떤 친구의 재판의 결과를 얘기하는데 우리가 알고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도 법원에서 증거가 부족하고 어떤 게 계속 안 나오니까 1심, 2심까지 가야 되는 이런 것들 보면서요.
세상에 확실하고 정확하고 분명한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게 더 낫다 저게 더 낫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하지는 말아라. 여지는 둬라 라는 겁니다. 사람을 믿을 때도, 이 사람을 믿을 때도 절대적으로 믿지, 남편 완전히 믿지 마세요. 와이프도 완전히 믿지 마세요. 그 뒷주머니 차고 있을지 몰라요. 자식들은 아예 믿지를 마세요. 그걸 순진하게 믿어주는 거죠. 속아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확실하다고 하고서 회사 저 엄청난 대그룹이나 기업이 하루아침에 그냥 폭삭 망하기도 하고, 주식하는 사람들은 내도록 쳐다보지 않습니까? 떡상이라고 해서 더블로 계속 상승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상장 폐지, 없어지기도 하잖아요. 코인은 더더욱 그렇고, 세상에서 내가 확실하다고 할 만한 일은 없는데, 그런데 언론이나 뉴스나 유튜브에 보면요, 이 말이 진짜다, 이 말이 확실하다, 내 말 들으라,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병의원 정보. 이 병원 가면 정확하다, 여척 없다. 뭐 의사가 신입니까? 만든 사람도 아닌데. 자동차로 치면 의사는 정비공장도 아니고요, 카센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비공장은 그 자동차를 만든 회사에서 만든 정비공장이고, 카센터는 동네에서 부분 부분 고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거기 가서 모든 걸 다 맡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병원 가면 내 모든 병을 다 고쳐줄 것처럼, 이 약을 먹으면 내 모든 병이 다 나을 것처럼 그렇게 믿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 이 말의 의미는 겸손하고 예측 불가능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의지할 분은 내 지식과 내 정보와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이다. 그래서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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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요. 아, 글쎄 좀 지켜보자. 잘 모르겠다. 내가 아는 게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한계가 많은 것을 인식한 사람들에게 지혜가 뭐냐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니 우리는 장래일을 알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패턴을 가지고 이 패턴대로 세상이 돌아갈 것을 아는 하나의 루틴들을 만들었어요. 지금은 올라갈 때다, 지금은 내려갈 때다, 지금은 투자할 때다, 지금은 팔 때다. 그 시기를 계속 내다보지 않습니까? 미래학자들 지금 12월 달이잖아요. 코리아 트렌드 2023, 23, 23, 24인지 또 나오겠죠.
교회 트렌드도 나오고 미래 분석, 우리는 우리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 미래학에 들어가는 돈만 1년에 10조 가까이 되는데 매일 분석하면 뭐합니까? 그대로 된다고 한들 뭐가 더 나아지겠습니까? 여러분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트렌드를 안다고. 돈은 많이 버는데 이자는 왜 그렇게 많이 냅니까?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가장 큰 미래학은요, 성경입니다. 희한하게 성경은 과거를 돌아보라고 하죠. 이스라엘의 역사 교육을 시킵니다. 제가 어제도 레위기 설교하면서 또 한번 이렇게 아 그렇구나 싶었던 게 뭐냐면, 제가 그렇게 설교 원고에 써놨더라고요. 과거를 기억하는 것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관문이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의 트렌드를 가르쳐 주지 않았고, 가나안의 기후와 농사법을 가르쳐 주지 않았고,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가르쳐 줍니다. 너희가 어떻게 구원 얻었는지 기억하라고 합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을 가르치고 수장절을 가르치고 가장 기본적으로 안식일을 가르칩니다. 과거가 바로 미래입니다. 과거가 없으면 미래가 없죠. 여러분 기억상실증 걸리면요, 현재도 없어지잖아요. 내가 누군지 모르는데. 치매 걸리면요, 혼자 영원을 살아요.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지 모릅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지옥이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지내면서요, 이게 좋기도 하고 저게 더 좋기도 합니다. 비교는 하세요. 밥도 더 좋은 거 드십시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지난 날을 잊지 마십시다. 2022년도 지나가기 전에 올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세요. 다이어리 쓰신 분이 있다면 앞장부터 한 장 한 장 넘겨보면서 아이고 올해는 이런 일도 했네, 이런 일도 있었네, 이런 사람도 만났네, 이렇게 속도 상했네, 뭐 이렇게 비즈니스를 했네. 이만큼 결산이라는 걸 하시지 않습니까? 결산하면서 남는 게 있다면 마지막 장 넘길 즈음에 이렇게 말할 겁니다. 올해도 하나님 은혜로 잘 살았다. 그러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게 내년을 열어가는 미래학 교과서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장래일을 헤아리기보다 과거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우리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똑같은 물건을 사도 유통기간을 보고 또 브랜드를 보고 가격을 보고 우리는 비교하면서 더 나은 것을 찾아가는 법을 배우는데, 가장 좋은 것, 영생에 이르는 것, 영원에 이르는 것을 잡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내게 최고이시며 전부이시며 최상이시며 내일 일을 예측하기보다 하나님을 예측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12월을 보내면서 지난 한 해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는지 깊이 묵상하는 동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백하고 또 감사드리며 2023년 새해를 맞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탄의 분위기에 참 감사도 하지만 이 땅의 낮은 곳에 오셔서 골짜기에 골을 메우신 주님처럼 우리도 더 낮은 곳을 채워가며 베풀어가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성탄의 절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주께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저녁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석으로 한 주를 쉬었지만 이제 거의 다 나아서 이제 오늘 저녁에도 말씀 암송하고 또 완치를 바라고, 다음 주 한 주간은 우리 권우칠 전사님께서 새벽 예배를 인도하시니까 또 더 새롭고 신선하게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죠. 이제 졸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졸업을 하면 제일 충만할 때거든요. 공부가 끝났으니까. 그래서 기대하시고 우리 온라인으로도 오프라인으로도 많이 참여하시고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하시기.